이번 시간은 영업판매의 반품 반입 등록에 관하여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반품 반입 등록은 출고된 거래가 반품될 경우에 그 등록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반품 반입 등록은 이 출고서 등록 방법과 동일하며 어, 수량을 반드시 마이너스로 입력하셔야 합니다. 반품 등록된 내역은 그 판매 출고 등록에서도 조회가 가능하시고요. 수불 코드는 매출 환입으로 등록되게 됩니다. 반품 반입 등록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반품 반입 등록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요, 어, 수불 코드가 매출 환입으로 잡힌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죠. 예, 조회 버튼을 먼저 누르시고 추가 버튼을 누르시게 됩니다. 거래처를 등록하시고요. 예, 반품 받으시려는 상품을 선택하신 후 어, 주의하실 점을 반드시 수량을 마이너스로 두셔야 합니다. 경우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반품 처리된 내역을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. 이 내역은 이 판매 출고 등록에서도 확인이 가능하세요. 보시면 이렇게 마이너스 매출 환입으로 잡혔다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시죠. 보통 물품이 나갔을 때 나간 물품이 다시 그러니까 그 반품 처리되시는 것이기 때문에요. 이 반품 반입 등록에서 추가 버튼을 눌러서 등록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이 출고 등록에서 어, 출고서를 복사하신 후 수불 코드를 매출 환입으로 두시고 수량을 마이너스로 입력하시면 됩니다.